안녕하십니까 학우 여러분. 이번 이십사 대 총학생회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삼 번 이진회입니다. 우선 저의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는 온라인 학습 환경에서도 꾸준히 높은 성적을 유지한 만큼 학업에 대한 열정이 뛰어나고 일 학년 부대표로서 다양한 행사를 기획하고 운영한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학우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실천하는 자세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만약 총학생회 회장이 된다면 친근한 총학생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한 실시간 소통 및 의견을 수렴할 수 있게 소통을 강화할 것이고 정기 간담회를 가질 것이며 이십사 시간 학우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온라인 플랫폼을 개설하겠습니다. 또한 총학생회를 아주 투명하게 운영하겠습니다. 대학생들 사이에 총학생회 회장이 된다면 타고 다니는 차가 바뀐다는 농담이 있는데 그럴 일이 없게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모든 정보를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예산 계획을 수립하고 집행 내역을 빠짐없이 기록하여 월별 보고서로 작성한 뒤 이를 온라인에 공개하겠습니다. 또한 학우분들의 피드백을 빠르게 수렴하여 개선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의 핵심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기간담회 개최로 학우분들과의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분기별 예산 사용 내역을 상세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을 통하여 학우분들의 의견을 상시 수렴하겠습니다. 기존의 관행을 타파하고 새로운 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의사결정과 예산 집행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학생들의 의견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운영하겠습니다. 정기적인 간담회로 학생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겠습니다. 친근하고 투명한 총학생회를 실현하겠습니다. 기호 삼 번 이진회였습니다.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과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